네, 안녕하세요. 성공부동산 김성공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송산면에 조성된 화성 송산테크노파크 일반산업단지의 현재 모습 공유 드리겠습니다. 화성 송산테크노파크 일반산업단지의 위치는 중송리와 지화리, 마산리 가운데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송산그린시티 투자 관련 지역들을 설명드릴 때 언급했던 산업단지죠. 해당 산업단지뿐만 아니라 인근으로 크고 작은 산업단지, 공장 창고가 활발하게 들어오면서 322번 송산포도로 통행량이 굉장히 많아졌고 지가와 토지거래도 많이 상승했습니다. 마도IC나 사강시장을 가려면 322번 도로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그렇죠. 자, 아직까지 남양읍, 마도면, 송산면에 있는 지역들이 낯설으시다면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화성 송산테크노파크 산업단지의 계획은 16년 말에 승인 및 고시가 된 사업으로 면적은 52만 8,723제곱미터, 약 16만 평입니다. 자, 이 산업단지 조성으로 고용 창출 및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고 산업단지 집약화를 통해서 중소기업 육성, 관련 업종 클러스터 유도로 직접 효과 극대화, 이를 통해서 자족도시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해당 지역에 산업단지가 조성됐습니다. 네이버 위성지도를 켜서 거리view라는 걸 누른 다음에 원하는 지점에다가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실제 도로의 모습, 현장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성 송산테크노파크라는 팻말도 붙어져 있죠. 이런 식으로 위성지도를 통해서 road view를 보실 때 한 가지 재미있게 보실 수 있는 포인트는 과거 사진과 함께 보는 겁니다. 저희는 계속 이쪽 방향의 이제 모습을 보고 있는 건데요. 2010년 4월 달에는 아무것도 없는 벌판이었고, 13년 8월 달도 마찬가지입니다. 14년 12월도 비슷한 모습이고, 17년도가 이제 되면서 조금씩 시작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19년 12월이 되니 없던 도로도 생겼고, 안에 토목공사와 공장들이 상당히 들어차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신인 2020년 12월 사진을 보시면 보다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 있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죠. 제일 최근 거리뷰가 1년 전 것인데, 작년 초에 중송리에 공장부지 매입하신 투자자분께서 현재 모습을 궁금해하셔서 어제 드론으로 촬영을 해왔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현재 지속적으로 새로운 공장들이 만들어지면서 산업단지가 채워지고 있습니다. 또한 산업단지 주변으로도 크고 작은 공장과 창고들이 만들어지면서 해당 지역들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많이 지어지긴 했지만 아직도 노는 땅들 좀 있죠. 100% 산업단지가 채워지게 되면 지금보다 통행량이 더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변 지역들도 뭐 크고 작게 계속 토목공사를 진행하고 있고, 뭐 이쪽 일대도 마찬가지, 이쪽도 토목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갈 때마다 새로운 곳이 토목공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땅의 활용도와 수요가 높아지면서 주변 시가도 많이 상승했습니다. 16만 평 정도 되는 규모이기 때문에 뭐 상당히 큰 편이죠. 자, 촬영을 어제 10월 11일 날 했는데 대체 공휴일이기 때문에 산업단지와 도로가 평일보다는 다소 한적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평일에는 교통량이 상당한 곳이죠. 자, 이상으로 송산테크노파크 일반산업단지와 주변 지역 현황에 대해서 공유드렸습니다. 자, 해당 지역에 어떤 개발 호재가 있는지를 파악하고 그 개발 호재가 만들어지면서 주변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줄지 내다보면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해당 지역의 현재 모습 참고하시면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성공부동산 김성공이었습니다.